여기는 안 높아도 돼. 아, 그러니까 안 높아도 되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찍기 때문에 안 높아도 돼. 여기가 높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21년이잖아. 이 내년에 22년도에 이 도봉 이동에 그 주민자치회라는 게 있어서 쉽게 생각하면 도봉 이동의 그 주민들을 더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실행을 하는데 잘 주민들이 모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관심도 가지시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내년에 이런 프로그램들이 지금 이제 의제로 올라와서 여기서 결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금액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면서 지금 설명을 해주시면 모니터를 보시면서 이거는 어떤 게 결정될지 모르지만 나는 이런 거 중에 이게 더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 표시하시고 넘어가시면
예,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도봉이동에 사는 이미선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오늘 주민 투표에 참가를 하셨는데 참가하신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고 마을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위로부터의 행정이 아니라 주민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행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예, 인터뷰 고맙습니다. 투표를 하셨는데 투표를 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이런 자치활동 선거가 있다는 거를 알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처음 알게 되어서, 저도 한번 참여해 봐야 되겠다. 구 활동에 좀 관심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봉2동 주민자치회 마을 미디어팀 이향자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도봉구 도봉2동에 위치하고 있는 창포원과 평화문화진지를 둘러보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창포원은 서울 강북의 끝자락인 도봉산과 수락산 사이에 세계 4대 꽃 중 하나로 꼽히는 붓꽃이 가득한 특수식물원이자 생태공원으로 약 1만 6천 평의 붓고원, 약용식물원, 습지원 등 12개 테마로 구분 조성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다 함께 창포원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러봅시다. 네, 가을이라 그런지 참 창포원에 코스모스인지 참 예쁘게 피었네요. 그래서 대체로 참 아름다운 공원 같습니다. 네, 창포원에 와서 둘러보니 아름다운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오늘 날씨도 좋아서 그런지 참 경치가 참 좋으네요.
아, 예. 그리고 또 여기는 코스모스하고 바늘꽃이 피어 있네요.
네네.
바늘꽃의 꽃말은 섹시한 여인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참 좋으네요. 네, 다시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먼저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봉문화재단 평화문화진지 운영을 맡고 있는 팀장 이화숙입니다.
아우, 네네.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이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지는 어떤 공간인가요?
네, 평화문화진지는 1950년 6.25 전쟁 당시 북한군이 탱크로 남한을 남침했던 곳으로 당시에 북한군은 탱크를 앞세우고 동두천, 포천, 의정부 일대를 휩쓸고 이제 서울을 진입하는 중이었어요.
아,
그때 남한은 북한의 남침을 대비해서 이곳 도봉구 마들로 932번지에 대전차 방호시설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창포원과 평화문화진지를 둘러보았습니다. 도심 속의 아름다운 공원 창포원과 안보 역사가 깃들어져 있는 평화문화진지를 많은 관심 속에 가족과 함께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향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도봉2동 주민자치회 2021년 주민총회 활동 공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봉2동 주민자치회장 김용춘입니다. 어느새 2021년의 사업을 돌아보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계획하는.
그래서 저희가
주민자치 활동을 하는데 여러모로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도봉이동 희망찬 미래로라는 저희 주민자치의 슬로건입니다. 다음으로. 그리고 저희 주민자치의 예산을 보면 2021년도에 저희가 작년에 이월된 예산이 있어요. 그거 포함해서 2020년 동단위 시참 이월 예산이 1,790만 원이고요. 거기에 저희가 올해 하지 못한
자, 이제 사업을 뭘 했는지 볼까요? 네. 우린 지금 재생 중은, 그러니까 저희가 사업이 뭐가 있냐면 몸으로 하는 사업, 그다음에 가만히 앉아서 배우는 사업, 그다음에 배워서 써먹는 사업 뭐 이렇게 있어요. 얘는 뭘까요? 몸으로 하는 사업.
행복한 마을분과 안성입니다. 저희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요번 하반기에 한 사업들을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오솔길, 그 다음에 네, 네, 오솔길, 그 다음에 이제 다 함께 어울리는 보드게임, 그 다음에
돌아가요. 문화예술복지분과 김영자입니다.
저희 문화예술복지분과에서는 세 가지 사업을 했어요. 영상 사업하고 봉사, 그리고 김장 나누기 사업을 했는데 지금 현재 이제 봉사 사업으로는 문화예술봉사단 사업으로는 노인분들을 음식을 준비를 해가지고 같이 나눔을 하는 그런 봉사 사업을 했는데.
정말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의제들을 실행하시느라 진짜 분과원님들 또 일반 분과원님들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1년 동안 수고 많으신 위원님들께 우리 다 같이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도봉 2동 활동 공유회 공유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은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의 운명인 거야.